우주티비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무한의 계단인데 제가 조금 했어요. PVP를 한번 해볼 건데 어우, 혀가 꼬인다. 가보겠습니다. 제 최고 기록이 천이백 몇이었거든요. 뭐야, 왜 이렇게 하나? 기다려봅시다. 아, 나갔다 다시 들어가 봅시다. 그러니까 잘 나오던데. 그럼 안 나오네? 야, 왜 안 나와? 나오라고. 나올 때까지 간다. 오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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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안녕. 인사부터 해주고. 그런데 저렇게 낮은 얘, 얘가 가장 잘하더라고요. 아우, 갑자기 렉 걸려. 아, 아, 안 보여, 앞이. 눈 깜빡할 시, 눈 깜빡일 시간도 없네. 이모티콘도 쓰면서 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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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닥. 야호. 어, 겁나 빠르네 저 친구. 하지만 저도 느리게 하는 거라고요. 당... 일직선일 때 그거 이모티콘. 아! 아, 잘못, 아, 잘못 눌렀어. 실수했다. 다시 해, 다시 해. 어, 나갔다. 나와, 날아라. 아, 또 나갔다 들어와야 해. 뭐야, 왜 안 들어가죠? 여러분 안 들어가지는데요? 응? 버그인가? 여러분 버그인가요? 버그인가? 여러분 나갔다 들어와 볼게요. 잠시만요. 네, 여러분 다시 들어가고 있는데, 어, 됐다. 다시 PVP를 해봅시다. 아, 많이 친 게, 어, 뭐야. <laughs> 저런 이모티콘도 있었나? 어, 나랑 똑같은 복서다. 나도 똑같은 이모티콘 써주면서 hi 해주고. 어, 갑자기 빨라졌다. 안 보여, 앞이. 그냥 천천히 갑시다. 떨어지면 약 올려주게. 아까 전에는 실수로 떨어졌지만 이번엔 집중해야겠어요. 조용히 할게요. 투닥! 뚝! 딱!
예, 떨어졌다. 아! 아! 아, 천천히 올라가려다가. 아, 다시 해, 다시 해. 아, 진짜 왜 자꾸 나가는 거야. 짜증나네. 안녕. <gasps> 이백육십팔. 제가 예, 예전에 이만승 발견한 분 있었거든요. 아, 안 보여. 저거, 저거 나 떨어뜨리려고 했나? 큰 얘는 그 떨어뜨릴 수 있게 하거든요. 두께 하면 계단이 안 보여서. 집중해야겠어. 타닥, 타닥, 타닥. 뭐야? 어? 아, 실수했다. 아, 다시 해, 다시 해. 여러분, 이번엔 빨리 가겠습니다. 아, 아, 빨리 가다가 죽었어. 역시 천천히 가는 게 낫나? 아, 다시 해, 다시 해. 여러분, 이렇게 계속 지면 안 되는데. 한 번이라도 우승해야 해. 아. 아, 나 왜 이렇게 못하지, 갑자기? 이백승 내가 어떻게 했지? 그런 생각이 드는데. 뭐야. 대대결 안 받아줘? 빨리 받아줘. 아, 나갔어. 오, 있다. 칠백칠십칠 승. 싫어, 사, 싫어요? 아, 안 보여, 앞이. 아니, 어떻게 칠십삼에서. 뭐야. 아, 왜 자꾸 나가는 거야. 아, 이럴 때 광고는 왜 나오는 거야. 저 이 게임 해본 적도 없어요. 광고 있는 게임 해본 적 없... 아, 스토어에 왜 들어가시냐. 뚝배기 한번 해줄게요, 얘. 야, 일어나. 아, 못 일어나네. 안녕. 어, 저, 저걸로 오르기 힘들던데. 저, 저 캐릭터 있었, 있었나? 기억이 잘 안 난다. 타타타타타. 쟤 일부러 천천히 간다. <laughs> 아하하. 약 올려주기. 여러분, 얘들이 다 나가네요. 짜증나게. 코, 아, 코르도바의 경우? 뭔 소리야? 타타타타.
뭐야, 쟤 왜 이렇게 느려? 딱 봐도 일부러 느리게 가져온 것 같은데? 여러분, 그렇죠. 집중해, 그래도 집중해야 해. 갑자기 확 빨라질 수도. 아! 아, 실수했어. 어떡하지? 뭐야, 갑자기 빨라졌어. 안 돼. 다시 해, 다시 해. 다시 해. 여러분, 다시 신청 걸었습니다. 얘가 앞장서, 아! 딴 거 보고 있다가 죽었다. 아, 다시 해, 다시 해. <laughs> 어. 이쪽에서 일부러 기다려주고, 이쪽에서 일부러 기다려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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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아! 으아하! <laughs> 그런데 얘 딱 구십. 아, 다시, 응? 아, 또 나갔어. 얘들 왜 이렇게 잘 나가? 안녕. <gasps> 오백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저보다, 저보다 왜 이렇게 잘하시는 분만 나오는지 궁금하네. 원래 저렇게 잘하시는 분 안 나오면 제 거는 거는가 봐요. 그럼 천천히, 아, 으아, 천, 천천히 가야겠다. 다시, 다시. 아, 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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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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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커먼이래. 저거 common이라는 뜻 아니야? 또또또또또또또. 일부러 제가 앞에 가게 하는 것 같은데. 쫓아가 봅시다. 한번 얼마나 차이 나는지. 아, 나보다 더 빠르. 어? 으아! 말하기도 아니야. 이분 아니야. 아, 진짜 또 광고 짜증나게. 이미 짜증난데. 아, 한 번도 못 이기는 거 아니야? 여러분, 다시 갑시다. 이번엔 꼭 이길 거야. 내가 한국인이면 너희는 외국인? 저 한국, 한국인이에요. <laughs> 내가 왜 외국인?
<laughs> 예, 드디어 이겼다. 아, 한 번 이기기 엄청 힘드네. 다시, 다시 하자. 친구야, 같이 하자. 오, 됐다. 먼저 처음에. 아, 안 보여, 화면이. 아, 안 보여. 아, 안 보여, 계단이. <laughs> 아니, 색깔이 너무 비슷해가지고. 다시, 다시. 다시 해요. 어. 아, 또 나왔어. 안녕하세요. 오, 백사십 번이면 빠르겠네, 좀. 뭐야? 이게 영인데? 아니구나. 아, 나 버그인 줄 알았네. 아, 왜 자꾸 나가는 거야. 짜증나. 안녕. 오, 랜덤 캐릭터. 어, <laughs> 비즈니스맨 걸렸어. 야, 실수로 떨어졌다. 왜 이렇게 빨라, 쟤? 다시, 다시. 역시 얕보면 안 돼. 어? 아, 왜 자꾸 나가는 거예요? 여러분, 나가지 마세요. 오. 타닥, 타닥, 타다다다다다다. 타닥. 딱 봐도 일부러 천천히 가는 것 같은데. 아, 이제 좀 천천히 가볼까요? 체력 보존해야 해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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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제가 제 뒤를 따라가 볼게요. 쟤 너무 느린데? 너무 느린데요? 저기요, 빨리 좀 가세요. 기다리고 있잖아, 다음, 다음 순서. 천천히 가는 중? 응? 저기, 응? 일부러 가는 거 맞지? 아, 안 보여. 나 일부러 계단 가리게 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? 그런가? 그런가? 아, 몰라, 달려! 뭐야, 왜 안 눌러져? 눌렀는데 분명?
한 판만 더 하고 끝낼게요. 어? 아, 또 간 거야. 여러분 편집할게요. 여러분 한 판만 하고 끝낼게요. 안녕. 예. 어? 어쨌든 이렇게 해서 무한의 계단 PVP를 해보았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. 그럼 안녕!